안녕하세요. 교육플러스 뉴스입니다. 국회가 오늘 본회의를 열고 AI 교과서를 교과서가 아닌 교육자료로 규정하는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이미 검정에 통과한 2025년 적용 AI 교과서에 대해 소급 적용함으로써 학교 현장과 사회적 혼란이 우려되므로 재의요구를 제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AI 교과서 사용을 희망하는 모든 학교에 대한 행·재정적 지원 방안을 시 도교육청과 함께 마련하고 AI 교과서를 활용한 교육격차 해소 방안도 마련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법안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지는 불투명합니다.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윤석열 정부 핵심 교육정책인 AI 교과서는 사실상 좌초됩니다. 교육부는 애초 내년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영어, 수학, 정보 과목에 AI 교과서를 적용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야당 주도로 법 개정안이 국회 교육위원회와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하고 본회의 처리가 초읽기에 들어가자 교육부는 타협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지난 23일 민주당 소속 교육위원들과 정책협의회를 갖고 AI 교과서 도입을 1년 연기하는 대신 법안 처리를 보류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야당은 이를 거절했습니다. AI 교과서의 교과서 지위가 박탈되면서 개발사들이 막대한 손해를 떠안고 학교 현장과 교육계에 큰 혼란이 빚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교사 연수, 인프라 확충 등 AI 교과서 도입을 위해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는데 모두 매몰 비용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또한 정부 정책을 믿고 AI 교과서 개발에 나선 출판사들이 교육부를 상대로 수천억 원에 달하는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밝혀 파장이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날 국회는 본회의에서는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외에도 11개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상 교육플러스 뉴스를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